근데 있잖아요. 방송국 놈들이 지독합디다. 그거 좀 봐주지도 않고 그냥 캡사이신 물을 그 더운데 그냥 먹이고 그냥 이번에는 벼르고 있어요. 2등을 해도 꼴등은 면하겠습니다. 와우, 열받네. 그냥 절대 이번에는 꼴등?
MBTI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우리 나이 때는 무슨 형인가 알아봐야 돼요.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혈액형 B형입니다.
아, B형. 아, 준호는 뭐 어디 쪽이에요?
저 경상도 김해요.
그러면 이게 T인가?
아니, F도 아니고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아, 그럼 도라인가? 네. 그러면 그건 뭐 어떤 성격이에요?
알 수 없지.
아, 어머님이 알 수 없다고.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타로 카페 올 줄은 서울에서도 가고 싶은데 너무 오늘 잘 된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정확한 것 같은데?
네.
어떻게 여자친구가 좀 있고 결혼을 좀 해서
40 전에 <laughs> 결혼할 수 있을까요?
착하면은 다.
아니에요.